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삼십 년 연속 배당을 주는 주식입니다. 부채 비율은 십 퍼센트대를 기록하는 안전한 주식인데요. 저 피비알에 고배당을 하는 이 주식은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가시죠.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년 매출이 올라가야 좋은 주식일 텐데 이천이십이 년 이조 사천억을 기록한 이후 이천이십삼 년에는 매출이 감소합니다. 무려 칠천억이나 감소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에도 매출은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는 중입니다. 물론 매출은 오 년 동안 일 점 삼사 배 상승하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좋은 점수는 줄 수 없는 매출액입니다. 그래도 오 년 연속 영업이익을 기록하는 주식입니다. 영업이익률은 팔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 사이로 안정적이고 보통 수준입니다. 기술력이 있는 사업을 하는 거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오 년 연속 당기 순이익도 잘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의 당기 순이익은 오천억 이상을 기록할 만큼 좋은데요. 물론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의 영업이익이 이천사백억보다 두 배 높게 많다는 점입니다. 영업 외 수익이 있었다는 뜻이죠. 재무제표를 보면 좋기는 하지만 좋은 점수를 줄 수 없는 상황입니다. 분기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도 보합 추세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실적은 직전 분기 대비해서도 매출이 감소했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도 매출이 감소했습니다. 매출이 감소한다는 것은 좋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래도 최근 모든 분기에 영업이익을 기록했다는 것은 다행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와 삼 분기에 단기 순손실을 기록하기도 했지요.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실적도 상승 반등이 크게 있을 정도는 아닙니다. 물론 아직 적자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분기 재무제표를 보더라도 좋은 점수를 줄 수는 없습니다. 오 년 평균 알오이는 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럼 미래 성장성이 높은 주식일까요? 생각해보면 이천이십일 년 당기순이익이 비정상적으로 높습니다. 영업 외 수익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영업 외 수익은 일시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제외하고 봐야겠지요. 그리고 최근 실적도 하락해서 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갔습니다. 완전히 좋은 미래 성장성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이 주식의 매력은 부채 비율에 있습니다. 황금거북이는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 이하인 주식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부채 비율이 십 퍼센트대 수준입니다. 최근 이 년 동안 부채 비율은 이십 퍼센트대 이하를 기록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부채 비율은 십칠 퍼센트 수준이지요. 부채 비율이 낮아서 좋은 재무 안정성을 기록하는 주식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분석할 주식은 롯데정밀화학입니다. 황금거북이의 프리미엄 콘텐츠 구독자분께서 질문하셨던 종목입니다. 이름 그대로 정밀화학이라서 화학업종에 속해 있습니다. 최근에 오십이 주 최저가를 기록한 적이 있지요. 거기다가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주식인데 배당률이 사 퍼센트가 넘는 주식입니다. 이 정도면 고배당 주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가총액도 일조가 넘는 대형 주식이지요. 좋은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는 롯데정밀화학입니다. 연간 재무제표를 보면 아직 적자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의 실적은 아쉽습니다. 상승하지 못했다는 것은 도태된다는 뜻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래도 좋은 재무 안정성이 있어서 기회는 남아있는 주식입니다. 연간 재무제표는 매출이 보합 추세입니다. 기본적으로 재무제표상 매출이 상승해야 주가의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 일단은 횡보하는 모습이 나올 것 같은 주식 차트입니다. 고점 대비 오십사 퍼센트 하락한 상태이지요. 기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롯데정밀화학은 상당히 오래된 회사입니다. 오래 생존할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생존 노하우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주요 주주들이 정밀화학 제품입니다. 이름 그대로 기술력이 필요한 산업이겠죠. 그래서 영업이익률은 보통 수준이었나 봅니다. 원래 미래 성장성이 낮은 주식은 영업이익률도 낮았는데 롯데정밀화학은 아니었습니다. 주요 주주는 오십칠 퍼센트 보유 중이고 유통주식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외국인이 보유한 비중은 이십 퍼센트로 높습니다. 외국인이 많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은 미래 성장성이 높거나 배당 수익률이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본업인 케미칼 사업 부문의 매출은 하락 추세입니다. 제품도 그렇고 상품도 그렇습니다. 매출 감소로 인해 수출 비중이 상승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 성장성이 높다고 보기가 어렵지요. 하지만 그린 소재 사업 부문은 매출이 그래도 상승 추세입니다. 앞으로 이 부분의 매출을 키워나갈 것으로 생각됩니다. 친환경 관련 부분은 미래 성장성이 있는 산업이지요. 롯데정밀화학의 지분을 사십삼 퍼센트 보유하고 있는 롯데케미칼 주식을 보겠습니다. 부모님을 잘 만나면 자식이 잘 됩니다. 모회사 재무제표가 좋으면 자회사 재무제표가 좋을 수 있지요. 그런데 롯데케미칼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적자가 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도 적자를 기록했고 이천이십사 년 예상도 적자입니다. 매출이 감소하는 것도 문제가 있지요. 최근 롯데케미칼 주가는 오십이 주 최저가입니다. 좋은 주식이라고 한다면 최소한 재무제표가 좋아야 하는데 기본적인 부분이 부족한 롯데케미칼입니다. 예전에 황금거북이도 투자했다가 낮은 금액으로 수익을 보고 탈출한 기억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 화학 관련 업종에 투자를 할 때는 신중해진 편입니다. 화학업종 주가가 요즘 좋지 못합니다. 모회사인 롯데케미칼의 재무제표를 보더라도 적자를 기록하고 있지요. 주식 차트를 보면 얼마나 어려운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롯데케미칼은 이천이십일 년 영업이익이 제일 좋았던 시기에 삼십만 원이 넘었던 주가입니다. 지금은 십만 원대 수준이지요. 오십이 주 최저가는 구만 육천 원입니다. 삼 년 연속 적자를 기록한다고 하니 주가가 하락하는 것입니다. 일단 우선적으로 실적 회복이 필요해 보입니다. 경영 참여 목적으로 타법인에 투자하고 있는 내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부분 순이익을 기록하고 있어서 다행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사모투자 합자회사의 실적이 적자를 기록합니다. 그래서 전체 실적으로 보면 보합 수준이 됩니다. 아무래도 지분이 높은 사모펀드에서 적자가 컸기 때문이겠죠. 사모투자 합자회사로 인해 긍정적이라고 보기가 조금 어려운 타법인 투자 내역입니다. 종목 뉴스를 보고 분석해 보겠습니다. 롯데정밀화학을 알게 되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요소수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반복되는 요소대란에 또 꺼내든 국내 생산이라는 제목이 보입니다. 일단 중국 의존도가 높은 요소 생산을 국내에서 할 수만 있다면 긍정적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롯데정밀화학이 수혜를 볼 가능성도 높지요. 다만 공장 가동부터 제품 생산까지는 기본적으로 삼 년 정도 걸리는 사업입니다. 지금 결정해도 삼 년 후부터 안정화가 될 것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다른 뉴스도 보겠습니다. 케미칼 부문의 적자폭이 축소돼서 저평가 해소 기대가 되는 대신증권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투자 의견은 중립에서 매수 의견으로 바꾼 삼성증권도 보입니다. 황금거북이는 긍정적인 뉴스를 무서워하지요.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롯데정밀화학 주식을 보겠습니다. 업종 평균보다 낮은 피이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피이알은 열다섯 배입니다. 그런데 지난 오 년 동안 피이알은 모두 열 배 이하였습니다. 오 년 기준으로 보면 제일 낮은 수준이지요. 방금 전에 보았던 긍정적인 뉴스에 따르면 실적 개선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지만 조금 불안합니다. 그럼 피비알은 어떨까요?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피비알은 영 점 오 배입니다. 주식가치보다 자산가치가 두 배가량 많습니다. 아무래도 실적이 하락해서 주가가 많이 하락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도 피비알은 저평가 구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부분을 보겠습니다. 배당 성향은 낮습니다. 그러나 재무제표가 좋습니다. 그래서 배당 수익률이 높은 수준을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배당률이 육 퍼센트가 넘었던 주식입니다. 현재 주가 기준으로 보더라도 사 퍼센트 이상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실적에 따라 배당금이 변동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실적이 나쁘면 배당금이 줄어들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도 롯데정밀화학은 배당을 삼십 년 연속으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배당 성장성은 떨어져도 배당 연속성은 있는 주식입니다. 황금거북이는 기업 자체의 실력이 아니라 외부의 영향으로 실적이 달라지는 주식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 부분으로 따지면 한국 주식에서 석유화학 관련 업종이 대표적입니다. 아무래도 자원이 부족한 국가라서 그렇습니다. 또한 화학 업종은 유가와 관련이 높습니다. 사우디 감산에 크게 반응을 보이던 시절이 있었지만 지금은 유가가 안정적으로 흘러갑니다. 실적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될 수 있지요. 재무 안정성이 높은 주식입니다. 저 PBR 매력이 있으며 고배당을 받을 수 있는 주식입니다. 그러나 모회사 롯데케미칼이 적자를 기록합니다. 주력 사업 부문의 매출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미래 성장성이 낮은 산업이며 최근에 호재 뉴스가 등장했습니다. 호재 뉴스가 나오면 이상하게 주가가 한두 달가량 더 하락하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매출이 하락해서 근본적인 실적이 하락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주식은 결국 실적을 따라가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주가가 하락하는 요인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의 실적이 하락했습니다. 모회사 실적도 하락 중입니다. 유가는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고 미래 성장성이 낮은 산업입니다. 그럼 롯데정밀화학이 상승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오십이 주 최저가 근처에 있다는 점입니다. 저점 매수세가 유입될 수도 있지요. 삼십 년 연속 배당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가 하락으로 배당 수익률도 높아졌지요. 그리고 국민의 생활 속에 밀접한 관계가 많은 롯데의 계열사입니다. 하지만 황금거북이가 보기에는 롯데정밀화학이 지금 당장 상승할 요인이 부족해 보입니다. 완전히 저점 구간도 아니고 저평가 구간은 더욱 아닙니다. 예전 영상보다 저평가 구간이 낮아진 이유는 실적 하락을 반영했습니다. 황금거북이가 생각하는 저평가 구간은 삼만 오천 원부터 사만 삼천 원 사이입니다.
황금거북이의 롯데정밀화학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재무적으로 보면 최근 이 년 매출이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영업 외 수익으로 당기 순이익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재무 안정성은 좋은 편이지만 주가가 저평가 구간은 아닙니다. 배당 연속성은 삼십 년으로 훌륭하지만 배당금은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보면 피이알은 높아도 피비알은 저평가 구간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낮은 산업에 있고 알오이는 높아 보이는 착시 효과가 있지요. 황금거북이는 롯데정밀화학 주식에 대해 별점 육 점을 제시합니다. 최근 화학 관련 주식들 자체가 대부분 어려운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관심 의견만 제시하겠습니다. 황금거북이의 프리미엄 콘텐츠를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하셨던 부분이 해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 주식 투자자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